오늘은 엄마가 한국에서 캐나다로 오는 날입니다. 그치 건우야? 예. 날씨도 좋고 아주 기분이 좋네요. 6개월 만에 보나? 아니지. 한 1년 만에 보나? 아니다. 2년 만에 보나? 우선 건우를 daycare에다 보내주고 친누나가 여기 근처에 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친누나를 만나고 이제 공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I can't let you go, baby. I just want to tell you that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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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Yeah. All of my friends say, girl, you better take care, 'cause that man is trouble, you best beware. And though deep down I know I might
진짜 하늘은 진짜 캐나다가 짱이야. 어?
카메라가 더 멋있게 나오네. <laughs> 진짜 하늘보다.
<laughs> 역시 카메라가 중요한 건가?
<laughs>
<laughs> 원더랜드네. 저거 와이프랑 같이 한번 타봤는데요. 죽을 뻔했습니다. 저 기절했던 것 같아요. 기억이 안 나요.
teardrops.
<laughs>
Now that you got me started, I just can't stop. No, no. 'Cause I love you, baby.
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역시 공항에 올 때는 항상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인천에서 온 비행기가 도착을 했다고 하네요.
I can't let you go, baby.
벗어도 돼. <laughs>
I gotta tell you that
10년 전에 이 카트가 공짜가 아니었어요. 이게 쓰려면은 돈 내고 써야 된답니다.
그랬지.
그치?
그랬지. 처음에 캐나다 왔을 때 엄마
그래가지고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여기에 문화 충격이 조금 저한테는 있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한테 돈 주고 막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면은 사람들이 도와가지고 이게 짐 실어주고 그리고 팁 주고 그런 문화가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이제는 더 이상 그런 게 짐 쓰는 사람 아직 있나?
있지.
짐 쓰
있지. 펄 있지. 애들 데리고 다니면 항상 물어봅니다.
와가지고 <laughs>
혹시 도움이 필요하는지.
You need help?
애들이랑 같이 <laughs> 유모차 둘을 데리고 애들 둘을 끌고 다니면 꼭 물어봅니다.
<laughs>
도움이 필요하냐고. <laughs>
<laughs>
when I was down and out, along came you. Though you might be a liar and a cheat too. I just can't break it now, 'cause I love you.
소금이야. 소금이야? 잘 찍고 있는 거야?
Yes, I do.
몰라.
다시 해, 그럼 다시.
I can't let you go, baby.
뭐야 다시.
I Can't let you go, baby, yeah. 'Cause I love you.
시우하고 시우 엄마를 픽업하러 집에 도착했습니다.
아이고, 아침 사람 됐어. 100일 돼가지고 사람 됐네.
<laughs>
아이고, 썩소야 썩소?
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아이, 예뻐라.
네, 만나서 반가워요.
얘 피부도 하얗네.
얘 엄청 예쁘다.
예쁘다고 얘가?
남자답게 생겼네. 그치?
응.
아이고,
I love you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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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추석이라고 지금 엄마는 열심히 요리를 하고 계시네요. 저희는 지금 동그랑땡과 다른 곳들을 도와주러 여기 왔습니다.
왜 나랑 안 붙이는 거 되게 잘 나왔어.
맞아요, 봤어요.
발가락 그러니까.
잘 눕네 얘는. 눈웃음도 치는데? 어, 놀랬어.
다 커.
응, 거의
근데 얼굴이 계란형이야.
그리고 대머리야.
뭘 이건 대머리 아니야.
'Cause I love you, bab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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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오늘 저희가 할당량입니다. 이걸 다 해야지 집에 갈 수 있어요.
장기술이. 나랑 저렇게 계속 울고 지쳐 자는구나.
동그랑땡이 잘 나온 것 같습니까, 엄마?
네, 아주 잘 나왔어요.
잘 나왔다고?
사이즈 좋고 신발이 착착 잘 맞아서 빨리빨리 끝내는 것 같습니다.
건우야, 오늘 추석이야. 추석 해봐. 그치. 추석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인사하는 날이야. 정확하게 따지면은 아빠의 아빠지. 아빠의 아빠 해봐. 아빠. 아, 맞아. 알았지? 같이 가자. 무무 데려갈 거야? 무무한테 줄 거야? 시우한테 줄 거야? 줘? 착하네. 오랜만에 정장 바지를 꺼내 입었는데 살이 쪄가지고 다리가 너무 꽉 차네요.
Hey. Good morning. Not a morning person.
<laughs> 제사 상도 없고 제기 그릇이 다 한국에 있어가지고 집에 안에 있는 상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저희 아빠입니다. 시청자분께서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한때는 잘 나갔던 <laughs> 그런 아빠네요.
Can't let you go. Can't let you go.
Yeah. I can't let you go. Yeah. I can't.
추석을 잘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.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애들이 다 어리다 보니까 애들이 <laughs> 막 주변에서 막 돌아다니고, 그래도 이제 잘 추석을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무튼간 다음 주에 또 뵐게요.
I can't, I can't let, I can't let, I can't let, yeah. I can't let, I can't.